혼성 5, 6부 단체전 김택수 탁구클럽 A 뉴이스트 3탁 4탁 이재현, 김철용, 하준영, 김영일, 윤창호, 임상덕, 조대영, 주도영 3탁 4탁 5다지 확보하세요.
와. 플레이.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혼성 5, 6부 단체전 박현철 탁구클럽 레드앤블랙 21, 22탁 박대선, 윤철환, 이만호, 천세정, 강문선, 박준호, 김덕수, 한태영 21, 22탁 5다지 확보하세요.
오래 맞춰.
혼성 5, 6부 단체전 김택수 탁구클럽 A 뉴이스트 3탁 4탁 혼성 5, 6부 단체전 박현철 탁구클럽 레드앤블랙 21, 22탁 5다지 확보하세요.
와.
그렇게 해야 돼?
잘한다. 좋아, 좋아, 좋아. 그렇게 해, 좋아. 잘하고 있어야지. 좋아.
혼성 5, 6부 단체전 서산 하나탁구동호회 T 인사이드 C 23타 김명관, 이상범, 유병수, 문영호, 김성현, 남상필, 유상현, 이원대 23타. 김명관, 이상범, 유병수, 문영호, 김성현, 남상필, 유상현, 이원대 23타 오다지 하세요.
괜찮아. 화이팅! 좋아. 뭐야, 지금 언제 줬어, 쟤?
혼성 5, 6부 단체전 드림탁구클럽 B, T 인사이드 B 13타 구원희, 전혜란, 이덕희, 박보선, 김태균, 서상건, 서영호, 정갑주 13타 오다지 하세요. 구원희, 전혜란, 이덕희, 박보선, 김태균, 서상건, 서영호, 정갑주 13타. 김명관, 이상범, 유병수, 문영호, 김성현, 남상필, 유상현, 이현대 23타 오다지 하세요. 23타 오다지 하세요. 김명관, 이상범, 유병수, 문영호, 김성현, 남상필, 유상현, 이현대 23타 오다지 하세요.
좋아, 좋아.
액정 이게 튜닝이 나갔는지 깨진 거.
네, 안녕하세요. 여자 5, 6부 단체전 까치동호회 꽃중년 8타. 송혜린, 신정숙, 최재현, 김은희, 김미정, 김은주, 이은경, 이정호 8타. 송혜린, 신정숙, 최재현, 김은희, 김미정, 김은주, 이은경, 이정호 8타 고다지였거든요.
여자 5, 6부 단체전 빠샤 박현철 탁구장 5타. 김태연, 조윤수, 안진영, 최용일, 박명호, 김자연, 김지우, 유현주, 5타. 김태연, 조윤수, 안진영, 최용일, 박명호, 김자연, 김지우, 유현주, 5타. 송혜린, 신정수, 최재현, 김은희, 김미정, 김은주, 이은경, 이정호, 8타. 5다지 갖고 가세요.
좋잖아. 좋잖아. 네가 반칙을 했을 때 세게 하려고 하지 말고 더 확실하게 미리 내가 이런 말하는데 네가 지금 이기면 더 세게 하려고 하고. 그러다가 저 사람 안 좋다고 그래가지고 바꿔버리는 거야. 모르고. 이기고 계속 공략하지 말고 상대방을 심하게 열심히 각이 나와야 되고 그냥 과감한 주고 저 사람 실수하라고 하시고 내가 생각을 했어. 그렇지. 빨리 낮게 내려가서 달라고.
목요일 날 몇 시에 가네?
다리.
아, 우리가 처음에 만날 때 얘기했던 거야. 그냥 오토바이 그냥 오토바이 똑같은지. 어?
목요일 늦게 가서
여자 5, 6부 단체전 SBPG B 김일권 탁구클럽 C 11타 김경희, 이옥희, 윤민경, 손교연, 강현정, 임금자, 최정자, 황재희 11타. 김경희, 이옥희, 윤민경, 손교연, 강현정, 임금자, 최정자, 황재희 11, 12타. 5-6 하세요.
복지가 날 바쁘니까.
조영근, 조명현, 조규환, 최봉길, 정길수, 김현주, 진행서로 하세요.
먼저 해, 먼저 솔찬아.
개인제도 좀 잘 나가다가 3라운드에서 아, 나만 잘하면 되는데, 아, 해가지고 미안.
조영근, 조명현, 정길수, 김현주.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아, 또 선제 뺏긴다, 그지?
아, 이분이 줬어, 이분이.
어?
아침에 티.
아, 스마일 탁구장이 티가 8명이어야 되는데
5개밖에 안 줬어요, 우리.
조영근, 조명현, 조규환, 최봉길.
까치하고 좀
15타. 조영근, 조명현, 네, 15타. 정기수, 김현주, 16타.
물러나면 안 돼, 솔찬아.
그렇지. 버텨야 돼. 버텨. 앞에서 버텨야 돼.